반갑습니다. 김큰별입니다. 오늘은 잠시 고양이면 좋겠어 그 네 번째 시간이죠. 고양이의 질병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집사님들한테는 가장 음, 마음이 아픈 단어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참 우리 아이가 안 아팠으면 좋겠는데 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계실 거고요. 또 가장 민감한 주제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안에 어떤 이야기들이 담겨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런 이야기입니다. 마라톤의 사점이라는 고비를 넘어야 하듯, 여기서 사점은 데드 포인트라고 합니다. 고양이의 문제 행동을 개선하는 과정에서도 마음의 사점을 넘어야만 한다. 어, 사실은 이 부분에서 음, 정말 오랜만에 제 옛날 기억이 좀 떠올랐습니다. 아, 오랜만에 기억에서 꺼낸 단어기도 해요. 이 사점이라는 말이. 어, 저한테는 익숙한 운동이 그 마라톤보다는 사이클이었어요. 그리고 사이클에도 분명히 사점은 있습니다. 이 사점이라는 것은 내 고통의 상한선을 능가하는 수준을 말하죠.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힘들다라는 느낌을 절감하면서 계속해서 활동을 지속해 나갈 수 있는 몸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정확한 의미적인 표현은 아니겠지만 이런 순간들을 사이클을 탈 때마다 꽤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사이클을 탈 때, 어, 많이 탈 때는 하루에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 장거리를 밀고 나가기도 했었어요. 객기라고 느낄 정도로 몸을 생각하지 않는, 어떻게 보면 무리수였죠. 뭐 흔한 근육밴도 없이, 뭐 열량바라든지 에너지 젤도 없이 포카리 스웨트 이 리터씩 몸에 밀어 넣으면서 <laughs> 와, 진짜 청춘의 힘으로 나아갔던 순간들이었습니다. <laughs> 지금 생각해봐도 어처구니가 없어요. 사점을 지나면서 자극적인 흥분이 차오르고 다리에는 마치 자동차의 피스톤처럼 기계적으로 움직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친구와 농담으로 종아리에 피스톤 문신을 하는 게 어떻냐라는 이야기를 나눴었던 적도 있어요. 자전거를 타면 이렇게 반바지를 입기 때문에 위아래로 움직이는 페달질이 빨라지면 문신한 피스톤이 마치 이렇게 미친 듯이 움직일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그런 뭐 철없는 대화긴 하지만 생각해보면 자전거에 미쳤던 저희에게는 획기적인 아이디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뭐 여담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제가 경험한 사점은 그때 운동에 국한되어 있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인생의 모든 순간에는 견뎌내야 할 사점이 있다라는 것을 삶을 통해서 깨닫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것이 사람과의 관계에도 동일하고요. 고양이와의 삶에도 동일합니다. 인간보다 단순한 사고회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행동 교정이 어렵지 않은 것이 개나 고양이지만 집사로서 견뎌야 하는 것이 바로 이 사점입니다. 우리는 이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문제적 행동에 대해서 그것을 고치기 위한 노력에 조금이라도 녀석들에게 불편함이 보인다면 중도 포기를 하기도 하고 또 이 녀석들의 마음의 사점을 넘을 때까지 기다리지 못해서 포기해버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녀석들도 속어 폭발이라고 하는 반항의 시기를 겪는다고 해요.
뭔가를 요구하고 있는데 그것을 들어주지 않으면 더 크게 반항해버리는 사춘기 시기의 아이들처럼 이 녀석들도 그런 반응을 보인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더 화가 나거나 혹은 안 되는 건가 하고 포기하고 맙니다. 사점을 넘지 못하는 거죠. 제 아이들에게 사점을 넘겨야 하는 수준의 문제점은 아직 없지만 오히려 이 단어들을 통해서 저의 삶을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사점의 영향력은 점점 강대해져서 dead point가 dead area가 되는 것 같습니다. 사점을 이겨내자 라는 마음보다 야, 포기하면 편하잖아 로 되묻는 제가 될 때가 많아요. 하지만 저에게 공교롭게도 지금 이 사점을 다시 한 점으로 만드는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점으로 만들고 사점을 넘었을 때 강렬한 흥분과 짜릿한 성취를 느끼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페달을 열심히 밟고 있죠. 잊고 있었기 때문에 제 삶에서 제가 이겨내야 할 가장 큰 적은 저 스스로라는 사실을 제가 아마 꽤 오래전에 덮어두었기 때문에 사점을 딛고 넘어서서 그 순간의 짜릿함을 위해서 저는 오늘도 그 사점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무지개 다리를 건넌다 라는 표현은 어떻게 생긴 걸까? 무지개 끝에서 아름답고 행복한 삶이 다시 시작한다는 것을 의미해서였을까? 무지개 다리 건너에는 뭐가 있을까? 행복한 청사진을 보여주는 새로운 삶이 기다리고 있을까? 아니면 영면한 기억을 포장하는 평온한 마음이 기다리고 있을까? 어, 이 표현을 참 많이 들어요. 무지개 다리. 흔히 반려동물들이 건너간다는 다리를 뜻하죠. 반려동물의 주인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꽤나 마음 아픈 다리입니다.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반려동물이 죽으면 무지개 다리를 건넌다라는 말을 하죠. 고양이들은 그 다리를 건너서 고양이 별로 간답니다. 누가 이 말을 처음 했을까요? 무지개의 의미는 정말 아름다운 마무리에서 비롯됐을까요? 녀석들은 죽으면 정말 고양이 별로 갈까요? 저의 인생은 너무나 긴데 녀석들의 삶은 한정적입니다. 당연하게 제 삶의 어느 순간 녀석들의 삶은 마무리가 될 겁니다. 음, 좀 슬프네요. <laughs> 지금의 일상이 어느 날 멈출 겁니다. 제가 녹음을 하고 있는 이 순간 저 바깥에서 시끄러이 굴러가고 있는 장난감 소리도 언젠가는 멈추겠죠. 방금 냉장고 선반을 열어서 쓰레기 봉투 몇 개를 바닥에 떨어뜨리고 그것을 여기저기 던지던 소리도 멈출 겁니다. 빈자리가 생기고 그리움이 남겠죠. 지레 무서운 순간이 분명 올 테지만 우리 사람들은 녀석들이 무지개 다리를 건너서 좋은 곳으로 갔을 거라고 믿고 싶습니다. 내가 최선을 다했지만 집사야 행복했어 라는 말을 결코 들을 수 없어서 그곳에서 나와 함께했던 순간보다 더 행복할 거라고 믿고 싶은 겁니다. 무지개는 나타나 가장 아름답게 빛나고 조용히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사라집니다.
녀석들은 우리와 함께한 순간들을 가장 아름답게 빛내놓고 조용히 다리를 건너서 사라질 겁니다. 그리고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나타나는 무지개처럼 마음속에서 가끔 나타나 추억하게 하고 기억하게 하고 행복하게 하고 그리워하게 할 겁니다. 내 시간은 너무 길고 녀석들의 시간은 너무 짧아서 우리는 그들을 위해 집사가 되고 이 작은 시간을 더 사랑하기 위해 하루를 보냅니다. 언젠가 올 그 시기를 기다리는 것도 집사의 역할이고 모든 반려동물을 기르는 분들의 역할이겠죠. 그 모든 것들을 감수하고 내가 이 녀석들과 인연을 맺은 순간, 그 순간부터 함께 하루하루 추억을 우리 마음속에 있는 하드디스크에 이렇게 저장을 해서 마지막 순간에 찬란하게 펼쳐 보이고 사라지는 무지개처럼 녀석들을 아름다운 곳으로 또 보낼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안타깝지만 음, 지금부터라도 좀 준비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김큰별이었습니다. 네, 어, 별의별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마무리는 조금 슬펐네요. 그죠? <laughs> 무지개다리 이야기가 나와서 참 우리들에게는 필연적인 부분이지만 누가 표현했는지는 몰라도 정말 아름다운 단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에 마무리했던 것처럼 무지개가 갖고 있는 그 속성, 한순간 찬란하게 빛났다가 아무 말 없이 조용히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음, 그런 무지개 다리를 건너는 우리 아이들을 언젠가는 지켜봐 줘야겠죠. 종종 유튜브에 반려동물들을 떠나보내는 영상들이 보입니다. 남의 일 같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런 마음을 같이 가질 겁니다. 그리고 위로하죠. 어, 정말 무지개 다리 건너서 언젠가 아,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 거라고. 음, 그렇지만 그 순간들을 늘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참 안타까운 음, 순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제 친구들은 어리고요. 물론 뭐 언젠가 어떤 질병이 녀석들에게 찾아올지 모르겠지만 그때 또 내가 최선을 다해 대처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늘이 녀석들을 데려간다면 저는 또 녀석들을 아, 쉬 보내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네요. 오늘 이 표지가 또 한편으로는 참 마음에 다시 한번 와닿습니다. 사람이 고양이를 품지만 늘 고양이가 사람을 품어주는 그런 느낌을 가지게 되는, 아, 우리의 삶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든 녀석들의 삶도 우리와 함께 흘러갈 거라는 믿음, 아, 그리고 언젠가 우리보다 먼저 삶을 마감한 녀석들이 우리의 마지막 순간에 함께 할 거라는 그런 믿음, 음, 그런 걸 가지면서 살아가는 모든 반려동물들의 어, 주인분들이 되셨으면, 또 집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가 조금 <laughs> 이렇게 처지긴 하는데요. 그래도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김큰별이었습니다.